신호정비입니다. 이거는 이제 번호판에 보면 번호판이 번호판 보호대가 가드가 보면 보통 철, 철로 된 경우가 있습니다. 요즘 연식이 있는 차라서 이 번호판에서 가드에서 녹이 흘러나온 겁니다. 이거는 이 차체 자체가 녹이 있는 게 아니라 녹물이 여기에 베이스면에 스며들어 있습니다. 이런 거 닦아낼 때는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닦고 있는 게 신나입니다. 페인트 벗겨내는 신나인데 이게 너무 오래되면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신나로 닦아내면 조금씩 닦아서 없어지는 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녹물이 많이 흐르기 전에 없애는 게 좋으신데요. 이렇게 페인트에 녹이, 철판에 녹이 핀 거 말고 도장면에 녹이 있을 때 지우는 방법은 이렇게 페인트 신나, 신나를 이렇게 하면은 잘 없어집니다. 제가 조금 더 닦아가지고 다 없애드릴 건데요. 이거는 한쪽 자차를 하면서 이거는 서비스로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도장면에 아예 스며드는 것들은 이건 아예 스며들었습니다. 너무 오래돼서. 요거면은 아예 스며들은 이런 거는 잘 안됩니다. 근데 이게 지금은 아직까지 이거 도장면 위에 흘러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조금 더 하면 지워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페인트에 도장면에 녹물이 묻었을 때 지우는 거는 신나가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. 근데 신나를 너무 오랫동안 또 많이 문, 이렇게 문질러서 하게 되면 도장면이 또 손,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차주님들이 혼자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이렇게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